할렐루야. 어, 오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블레싱 때문에 어, 요한계시록을 하다가 잠깐 두 주 정도 쉬었는데, 지난주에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어, 우리 믿음의 사람은 어, 어린 양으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고, 그리고 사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 이 두 라인을 분명히 잡고 하셔야 돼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여러분 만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모든 걸 책임지시고 부모와 같이 언제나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선생님이 되어주시고 목자가 되어주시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늘 함께 하시는 어린 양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어린 양이 피를 발라야, 어린 양의 보호 아래 있어야 우리가 삽니다. 어린 양을 떠나는 사람은 절대 유다 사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간혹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유다 사자로 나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을 다 죽입니다. 어린 양을 만나지 않은 유다 사자는 사람을 다 잡아 죽여요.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르고 잡아 죽입니다. 반드시 믿음의 사람은 누구를 만나야 된다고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고 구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속죄의 은총, 십자가의 은혜, 그분이 죽으신 것처럼 나도 그분 안에서 죽을 때 그 다음부터는 유다 사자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유다 사자는 권세요 힘입니다. 사자가 가는 곳마다 영역이 커지죠. 유다 지파 다윗의 뿌리, 이 사자인 용맹스러운 이 통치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실 때 사자와 같이 부르짖으면 그 부르짖음 앞에 모든 원수들은 떨게 됐고 그 사자가 가는 곳마다 통치하게 됩니다. 나는 할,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어린 양 되신 그분이 내 안에 있고 성령님이 내 안에 사자로 역사할 때 하나님의 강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마디로 사자의 능력은 누가 준다고요? 하나님이 주세요. 하나님이. 그러므로 오늘 이 신앙의 두 라인을 잊지 마십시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고 그분 안에 내가 죽을 때 유다 지파의 사자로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사자로 살아갈 수도 없고, 사자로만 알고 어린 양이 없으면 그것도 신앙생활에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어린 양처럼 우리가 내가 죽어지길 바랍니다. 그 다음부터는 사자의 눈으로 사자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이제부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그 소요리 문답에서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게 하는 것이 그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리나 지식으로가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 사명의 목적, 우리 삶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니까 성부 하나님께, 성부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습이 나오고, 오 장에서는 성자 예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예배하는 찬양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는 예배가 주를 이루고 있어요. 하나님만을 높이는 예배. 그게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이 땅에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교회가 하는 일은 참 다양하고 많기도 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되기도 하고, 해외 선교도 도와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노인들을 돕고, 성경 공부도 하고, 교제도 하고, 치유 사역도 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지만 이런 모든 것이 다 귀하지만 교회가 잊어서는 안 되는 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 이 앞에서 말한 것은 교회가 아니어도 할 수 있어요. 선교 교회가 아니어도 할 수 있고, 전도 교회가 아니어도 할 수 있어요. 친교 교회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뭐 다른 사람 돕는 거 교회 아니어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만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교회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근데 이 목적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운 목적까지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많은 사람을 구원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로 만드는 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길 잃은 어린 양과 같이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사역은 죽으라고 하는데 목적이 전혀 딴 방향에 있으니까 다른 길로 가게 됩니다.
한 예를 하나 들게요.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에 보면 엘리 가문과 사무엘 한나의 가정이 나옵니다. 하나는 엘리 제사장은 당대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의 가정입니다. 또 한나는 이름 없는 무명의 한 여인입니다. 둘의 가문을 비교해 보면 비교도 안 되죠. 한 가문은 제사장이 대대대로 내려온 축복의 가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문은 아이도 못 낳고 정말 아픔이 많은 한 여인의 가정입니다. 두 인물과 두 가문이 대조되고 있는데 그 차이점이 뭐냐면 한 집안은 점점 점점 무너지는데 한 집안은 점점 점점 세워져 살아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에 그렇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엘리 가문이 무너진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제사를 무시하고 성전에 주님이 계신다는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사라지는 순간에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다. 그러나 그 다음 절에 보면 한나, 사무엘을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하나님의 임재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 그래서 한 가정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임재의식 없이 예배를 무시하고 살아가니까 계속 무너지지만 한 가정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의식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니까 하나님이 그를 기쁘게 받으셨다고 말씀합니다. 또 성경에 사울과 다윗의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지만 다윗은 늘 하나님만 바라보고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분을 높이는 일에 온 정성을 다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문제가 꼬이고 고난이 있더라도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렇지 않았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가 높아지길 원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모든 영광을 자기가 다 가로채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죽이고 쫓아내고 자기가 주인 노릇을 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의 집은 점점 흥황하고 사울의 집은 점점 몰락하게 되었다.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삶의 중요한 목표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 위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비전중앙교회 교회 핵심의 목표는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비전중앙교회가 성장하려면 어떻게 하든 예배자를 세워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게 만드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부흥하는 교회가 그래서 좀 달라요. 부흥하지 않는 교회를 가보고 부흥하는 교회를 한번 가보십시오. 반응이나 태도가 다 달라요. 분위기가 다릅니다. 부흥하는 교회를 가보면요, 아멘 소리가 커요. 부흥하지 않는 교회는요, 뭐가 많을까요? 아멘 소리가 있을까요? 다 고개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이러고 있을까요? 네, 다 졸고 있어요. 부흥하지 않는 교회는. 부흥하는 교회는요, 뭐든지 막 살아있어요. 생동감이 있어요. 그리고 기도를 해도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에 반응하고 헌금도 헌신도 뜨겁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살겠다고 눈이 초롱초롱하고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부흥하지 않는 교회는 예배가 죽어 있어요. 이게 차이예요. 예배는 그냥 앉아서 예배하는 것도 예배이지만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되어야 돼요. 부흥하지 않는 교회의 특징은요, 삶의 예배가 없어요. 교회 안에서는 예배하는 것 같지만 밖에 나가면 똑같아요. 세상 사람과. 부흥하는 교회를 가보면요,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삶의 예배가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축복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누구라고 그랬냐, 그랬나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고 그랬습니다. 성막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성막에서 훈련시켜서 예배자로 훈련시켰듯이 하나님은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사람들 영혼을 구원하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서 그들을 훈련하여서 이제 하나님이 어떤 사람으로 키우기 원하시느냐. 오늘 본문의 구 절과 십 절에 교회의 목적이 나옵니다. 구 절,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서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어떻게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뭘 삼으려고?
뭘 삼으려고요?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시려고, 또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도록 우리를 지금 세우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일찍 죽임을 당하셔서 사람을 구원하는 이유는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기 위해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나라를 책임지는 왕, 정복하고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려고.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중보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일을 하는 것이 어, 그 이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사역은 이 두 가지예요. 우리가 이번에 캠페인을 하는 이 요소가 이 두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축복권을, 축복권을 선포하고 축복해주는 이 통치권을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제사장이 되어서 그를 품고 그를 향하여 기도하는 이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근본 캠페인입니다. 한마디로 나라와 제사장이 되어서 너희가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번성 충만하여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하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도 똑같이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보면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뭘로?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뭘로 삼으셨다고요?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즉 교회를 염려하고 자기 구역 식구들을 염려하고 어려움 당하는 지체를 보면 염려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제사장이 되어서 그를 품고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 찾고 계세요. 시대를 보면 애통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십니다. 근본 블레싱을 하는 이유가 이런 제사장의 마음으로 가지고 가자는 거예요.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고 나는 그런 마인드가 아니라 나라를 염려하고 교회를 염려하고 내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면서 고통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노심초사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고심하는 사람들, 그들이 나라와 제사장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하는 일이 이런 거예요. 그저 단순하게 개인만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걸로만 교회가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병원에서도 할 수 있고요. 길거리에서도 할 수 있어요. 오 분 전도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을 나라와 제사장으로 세우는 일, 이게 교회가 해야 할 목적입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수많은 사람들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통치자로, 이 땅의 제사장으로 세워갈 사명이 교회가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지도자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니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그에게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sonship의 완성, 왕권을 이루는 그 사람을 통해서 왕권을 물려주겠다고 주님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려고 하는 사람 대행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준비된 사람이 되어서 이 일에 쓰임받는 나라와 제사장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블레, Blessing to twenty 캠페인을 하기 전에 뭐부터 했죠? 기도부터 했죠. 왜 기도부터 하는지 오늘 본문에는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드니라. 일곱 인을 떼시기 전에 뭐가 올라가야 된다고요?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갔어요. 일곱 나팔을 불기 전에도 기도의 향이 올라갔어요. 우리가 blessing을 하기 전에도 기도의 향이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이 땅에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먼저 올라갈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의 향입니다. 그 기도의 향이 함께할 때 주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혼자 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blessing을 할 때도 내가 내 힘으로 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예비된 영을 주님이 맡겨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직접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대행자로 서려고 하는 그 사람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구속사를 움직이고 그 구속사를 움직이길 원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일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마지막 때일수록 기도하는 일에 힘쓰길 바랍니다. blessing을 우리가 해준다고 하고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삼 일째 되었습니다. 근데 삼 일째 되는데 그 삼 일째 되는 사람들을 놓고 기도로 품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냥 축복해 줄게요 라고 그걸로 끝내지 말고 그들이 계속 어, 기도할 수 있도록 그들을 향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그들 안에 있는 어둠의 영을, 영을 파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가능한 하루에 한 시간은 제단에 나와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루에 한 시간은 제가 정한 게 아니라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이건 주님이 하신 말입니다. 한 시간 정도는 기도해야 우리가 마귀를 이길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루에 기도하는 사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또 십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사람의 삶이 나옵니다. 그 삶은 어떤 삶인지 십일 절과 십사 절에 보니까 찬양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립니다. 한번 볼까요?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뭐가 있다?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한마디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 뭘 잃어버리면 안 돼요? 찬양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찬양은요 원자 폭탄보다 강합니다. 기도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찬양을 계속 해보세요. 문제가 있습니까? 우울합니까? 힘드십니까? 찬양해보세요. 아프십니까? 그러면 찬양해보세요. 찬양에는요 옥문을 열어요. 저도요 군대에 있을 때 어, 다리에 교통사고 나서 행군하는데 너무 다리가 아픈데 어, 이 하나님 이, 이게 고쳐지질 않는 거예요. 이 교통사고 후유증이. 진통제를 먹으면서도 군대를, 군대에서 행군을 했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찬양을 했습니다. 행군하는 내내 한 곡만 계속 했어요. 근데 신기하게요, 그때 고침을 받았어요. 한 곡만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이 찬양만 계속 불렀습니다. 찬양이 떠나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을 부르니까요 옥문이 열리더라고요. 찬양을 하니까 전쟁에서도 이기더라고요. 여리고성도 나팔을 부니까요 이 승리하더라고요. 남들은 밤이라고 절, 밤중에 절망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은 밤중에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찬양합니다. 감옥에 들어가도 찬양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런 찬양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는 이런 찬양에 넘쳐요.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니까 오 장도 그렇고 요한계시록 칠 장도 그렇고 보좌에 대한 말씀이 나오면 반드시 나오는 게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찬양을 좋아하십니다. 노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찬양을 좋아하십니다. 그분을 높여드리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존중해드리고 하나님을 자꾸 세워드리는 이런 찬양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어요. 어떤 사람 노래는 잘 부르는데 하나님 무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 무시하는 것은 찬양이 아닙니다. 삶 속에서 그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어르신 예우해드리고 말씀드리며 순종하려고 하고 또 감동을 주시면 메모해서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이 사람이 하나님을 예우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말도 안 듣고 고집도 부리고 영광이 있으면 자기가 다 자기 것 다 챙겨버리고 챙길 것 있으면 자기가 다 가져가고 그러면서 보좌에 앉으신 그분에게 영광과 찬양을 아무리 돌려보십시오. 하나님이 받으시나? 안 받죠. 우리는 그것을 찬양이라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 모든 면에서 주님을 높이길, 높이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그 찬양을 할 때 그 찬양의 가사를 한번 보십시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또 보면, 십이 절을 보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뭐가 있다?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송 누구에게 올려드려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내 능력 아니라는 거예요. 힘도 내 힘 아니라는 거예요. 영광과 존귀, 찬양과 권능 주님 받아주옵소서. 이거 말장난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실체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최상의 것, 내게 가장 좋은 것, 내가 소중한 것, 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중간 부분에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자기 마음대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 받으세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최고의 것, 나의 소중한 것, 마지막 순간까지 붙잡고 있어야 할 가장 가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찬양이라는 겁니다. 내 생애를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런 시대에 이런 예배자, 이런 헌신, 이런 봉사자, 이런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 일에 우리 모두 쓰임 받아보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땅의 나라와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나를 보면서 세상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내가 있잖아요. 나라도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릴게요. 어, 가정 안에 다 부모님이 속썩이는 자녀밖에 없을 때 속썩이는 자녀들을 보면서 엄마 미안해. 나라도 잘할게. 엄마 미안해. 나라도 잘할게. 이런 자녀 한 명만 있으면요, 속썩이는 자녀가 아무리 백 명 있어도요, 한 명 때문에 부모님 힘이 살아요. 그 한 명 때문에 일어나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하는 이 악한 세대에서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십니다. 이번 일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우리가 나라와 제사장으로 하나님 주신 그 왕권을 어, 가지길 원합니다. 오 장을 다시 한번 볼까요? 오 장 십 절 시작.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뭐하도다? 뭐하도다? 사단은 이 왕노릇 하게 할까요? 말게 할까요? 네, 거지처럼 살게 하는 거예요. 계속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왕노릇 하는 비결은 뭐예요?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권능이 있어 왕노릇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선교사가 와가지고 뿌려놓은 것은 뭐냐면 그것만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복음을 받아내는 사람들이요, 지역의 세상에 왕노릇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그런 풍토를 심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힘드시죠, 많이? 저도 참 처음에 할 때는 비 올 때 가는 곳마다 힘들었어요. <laughs> 남자들 만나면 막 다 바빠요. 말할, 말하려고 하도 쑥스럽고 하려고 해도 안 되고 밤까지 못했어요, 진짜. <laughs> 첫날은 그렇게 힘들었어요. 밤중에 여기 삼 층에 가가지고 했다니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첫 열매 맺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계속 막 더 확실하게 더 쉽게 열매를 맺게 해주시더라고요. 떠오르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지금 사용하기 원하세요. 이 일에 우리가 쓰임 받읍시다. 말씀처럼 게으르고 악한 종이 되지 말고 우리는 잘 심어서 이 땅에 하나님 주신 축복권 세상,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주신 축복권을 내가 누려서 이 땅에 왕노릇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영광, 찬양, 존귀, 모든 힘과 권세와 능력이 여호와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이 땅의 통치자와 권세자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제사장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